무덥던 여름 날씨에 오래간만에 비가 내려서 날씨는 좀 조금 선선해졌습니다. 오늘이 6.25 70주년 되는 날 다들 아시죠? 1950년 6월 25일. 참 제가 그때 6살 때였는데 어머니 손을 잡고 피난 가던 일이 새록새록 생각납니다. 어머니는 내 동생, 이제 한 돌진한 동생을 등에 업고 또 그 머리에 광주리에다가 뭔가를 이고 가셨는데 한참 가는데 B-29가 떠가지고 폭격을 막 퍼부니까 그냥 혼비백산해가지고 그 머리에 이고 있던 그 광주리가 쏟아지고 나도 그냥 얼떨결에 엎드렸다가 피난을 간 그런 모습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그 6.25가 그 발발하게 된 그 원인을 이제 요즘에 여러 통로를 통해서 확인해 보니까 그때 1950년 그해 1월 10일 날 미 국무장관이던 애치슨이 그 미국의 방어선을 걷는데 그 알래스카에서 그 어디입니까? 일본을 통해서 필리핀으로 이렇게 그 방위선을 걷는데 그때 우리 그 대한민국이 그 애치스라인 안에 들어가지를 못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 이제 구소련하고 미국하고 상당히 그 냉전 시대였는데, 요 틈을 타서 그 스탈린이 이제 그 김일성을 사주해가지고 남침을 하게 됐다는 겁니다. 물론 이제 그 강대국들이 이제 저지른 일이겠지만은 우리나라가 그 당시에 좀 국방이 튼튼하고 또 여러 가지 제도 문물이 갖춰져 있다면 그렇게 쉽게 쳐들어오지는 못하지 않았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마 그 당시에 그 해방되고 나서 한 5년 내에 신탁통치도 겪고 또 뭐 좌우로 갈려가지고 요즘보다도 더 대립이 심각했잖아요. 권력층은 부패를 하고 또 2차 대전 후에 전쟁 그 염증으로 인해 가지고 평화를 추구하는 그런 생각 때문에 좀 해이해지기도 했고, 이런 요인이 겹쳐서 이제 북한 김일성한테 그런 기회를 줬다고 하죠. 그때 보니까 이 사망자가 군인이 무려 160만 명, 그리고 일반인도 99만 명이나 죽었다고 그래요. 그리고 이제 전쟁 고아가 된 애들이 10만 명이나 된다고 그러니까 그 피해가 엄청났죠. 6.25 때 우리나라를 도운 국제연합이 16개국이 참전을 했는데, 그 중에서 미국이 단연 178만 9천 명이나 되고, 그 다음이 캐나다인데 25만 6천여 명, 그리고 이제 터키가 14,900여 명, 그 외에 영국, 호주, 네덜란드, 캐나다는 했고, 뉴질랜드, 태국, 그리스, 남아공화국, 벨기에, 필리핀, 룩셈부르크, 콜롬비아, 에티오피아, 프랑스에서 참전을 했습니다. 이런 나라들에 대해서 우리는 고마움을 항상 간직하고 살아야 되겠습니다. 그 외에도 스웨덴과 인도, 덴마크, 노르웨이에서는 의료시설을 파견해 주었습니다. 6월 25일 날 6.25가 발발하고 낙동강까지 밀려간 바가 있습니다만은 그해 9월 15일 날 맥아더 장군이 이끄는 연합군이 인천 상륙작전을 개시함으로 인해서 9월 28일 수복도 하게 되었고, 압록강까지 진격을 했습니다만은 결국 중공군의 개입으로 인해서 다시 후퇴를 해서 1953년 7월 27일까지 전쟁이 계속되다가 휴전을 해서 현재에 이루고 있는 것입니다.
그동안 우리가 어렸을 때에는 6.25 노래를 참 열심히 불러왔습니다만 이제 남북 간의 긴장이 조금 완화되었는지 6.25 노래를 당국에서 부르지 못하게 하는지 6.25 노래가 사라진 지 오래입니다. 오늘 6.25 노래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아, 잊으려 어찌 우리 나를 조국을 원수들이 짓밟아오던 날을 맨주먹 붉은 피로 원수를 막아내어 발을 굴러 땅을 치며 의분했던 날을 이제야 갚으리 그날의 원수를. 쫓기는 적의 무리 쫓고 또 쫓아 쫓고 또 쫓아 원수의 하나까지 쳐서 무찔러 이제야 갚으리 그날의 원수를. 이게 하도 안 부르니까는 노래 가사도 이제 잊어버렸네요. 예, 음수사원하고 굴정지라 이런 고사성어가 있죠. 음수사원하고 굴정지인이라. 즉 물을 마실 때에는 그 우물을 판 사람의 그 정성, 고마움을 생각해야 된다, 그런 뜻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 풍요로운 시대에 살고 있지만은 그 전쟁의 폐허를 디디고 이렇게 살고 있지만은 우리의 지금이 있음은 6.25 당시 국제연합, 특히 미국이 우리를 도와주지 않았다고 한다면 오늘날 같은 그런 번영을 이룰 수가 없었겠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그 목마를 때 물을 마시는 그런 심정을 다시 한번 생각해 가면서 국제사회, 특히 미국의 고마움을 잊어서는 안 되겠다 하는 말씀을 6.25를 당해서 한번 생각해 봅니다.